문화예술이 우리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지치지 않고 뛰는 이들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줌인피플. 오늘은요, 뮤지컬 배우 윤형렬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스튜디오를 떠나서 저희가 이렇게 특별한 곳에 찾아와 봤는데 먼저 아트룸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뮤지컬 파가니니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 뮤지컬 배우 윤형렬입니다.
저희가 윤형렬 배우를 만나러 나온 이곳은 바로 지금 하고 계신 작품이랑 연관이 있죠?
맞습니다. 지금 이곳은 뮤지컬 파가니니가 공연되고 있는 극장용 로비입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살짝 인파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데 저희가 지금 있는 이 공간이 뭐 카지노, 파가니니 이게 어떤 상황인가요?
네, 맞아요. 예. 실은 이 카지노 파가니니라는 거는 콜랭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그 인물이 파가니니의 천재성을 상업적으로 이용하기 위해 카지노를 만들어서 파가니니를 어떤 노동 착취하는 그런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세상에.
네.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그런 현장인데 자, 오늘도 인터뷰가 끝나면 공연 올리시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늘도 무대에 오르게 되는 그 파가니니 공연에 대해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라면서요?
음, 네, 맞습니다. 워낙에 제가 아는 바로는 제가 바이올리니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잘 알지는 못해요. 하지만 이제 이 파가니니를 초연부터 쭉 해오신 이제 바이올리니스트이자 이제 actor musician이라고 하죠. 예, 콘이란 배우분이, 콘 배우 형, 저의 친한 형인데 그 형에게 이제 얘기 들은 걸로는 그 당시에는 있을 수 없는 테크닉과 그런 어떤 그전과의 틀을 깨버리는 그런 연주 기법으로 인해서 엄청난 스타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리고 왜 악마라는 그런 소문이 붙었냐면 실제로 그의 어떤 그 체구가 굉장히 좀 독특했대요.
네네. 네. 예. 체구가?
네, 키가 엄청 큰데 팔도 엄청 길고 손이 엄청 크고 손가락이 길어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거죠.
오. 악기하기 유리했겠는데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연주를 했던 거고, 그래서 현대에 와서도 이제 바이올리니스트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그 노래들이 파가니니의 연주라고 하더라고요.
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근데 그런 모습들이 그때 당시에는 왜 우리가 인간이라는 게 이제 좀 무지할수록 새로운 것에 대해서 좀 닫히게 되잖아요.
아하하. 어떻게 보면 좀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저런 연주를 할 수 있다니라는 것을 요즘이었으면은 천재고 정말 그런 취급을 받았겠지만 그때는 이제 그럴 리가 없어.
예.
저건 악마야. 라고 이제 취급을 받게 된, 네, 불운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조명해서 이제 작품으로 만든 게 뮤지컬 파가니니예요.
자, 파가니니에 출연하고 있는 윤형렬 배우, 배역 소개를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루치오 아모스라고, 예, 신부입니다. 신부인데 파가니니를 둘러싼 어떤 그런 소문들의 어떤 확신을 가지고 그것은 무엇이냐, 파가니니가 악마에게 영혼을 팔았다라는 그런 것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파가니니를 하느님의 온전한 재판에 이제 그렇게 받을 수 있게 하고 싶은 그런 인물인데 좀 복잡한 인물이에요.
오.
이제 바티칸의 이제 비밀 인퀴지터라고 해서 정말 악마를 처단하고 다니는 그 시절에 그런 신부였는데, 과거에 어떤 과오로 인해 그 자신의 어떤 과오로 인해서 트라우마를 가지고 살고 있는 인물이에요. 예, 그런데 그 인물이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아.
자기 자신의 실수와 어떤 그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 더더욱 신념이 강해질 수밖에 없었던 인물이고, 그 인물에게 그 인물 눈앞에 파가니니라는 정말 신의 어떤 신이 아니죠. 악마의 능력을 가진 어떤 바이올리니스트가 나타난 것이고, 그래서 더더욱 이 혈안이 되어 그를 악마임을 증명하기 위해, 네, 그렇게 달려가는 인물입니다.
아. 네. 너무나 궁금합니다. 지금 이렇게 뵙기에는 너무 훈남이시고 선하셔가지고 악역 분장을 어떻게 하게 될까 궁금한데 힌트로 볼 수 있는 게 여기 약간 밑에 나와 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게 실제 분장보다는 조금 착하게 나오긴 했는데, 네, 실제는 좀 더 못되게 분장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루치오 <laughs> 신부로서 살짝 한 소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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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루치오가 이제 어떤 하느님에게 이제 얘기하는 어떤 그런 독백이죠.
예. 독백?
독백인데 뭔가 이 공연 초반에 나온 노래인데 루치오가 어떤 인물인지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넘버인데 잠깐 그럼 들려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나 루치오, 당신의 진정한 아들인 이 몸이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리라. 나 루치오, 당신의 진정한 아들인 나에게 무한한 자비를 베푸소서. 감사합니다.
여기가 약간 울림이 있어가지고 마이크 안 하셔도 너무 훌륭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좀 더, 네, 뭔가 잘하게 들리네.
목소리가 진짜 좋으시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루치오 신부 처음 맡으신 건 아니죠? 이미 2022년에 한번 공연을 올리신 적 있죠?
네, 예, 2022년도에 이제 서울에서 공연을 한 건 아니고 이제 지방 투어 중심으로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는 그래서 공연을 많이 하지 못했어요. 한 6회, 8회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서 제가 근데 이 공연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치오의 대사가 진짜 많거든요.
<laughs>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그때 제가 정말 회사를 통해서 꼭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서울 본공연에 올리면 무조건 날 써달라.
뭐라고요?
이거는 이 조건 아니면 난 이거 지방 공연 못한다. 왜냐면 이만큼을 외웠는데 이거를 6회를 하려고 이거를 너무 억울하다.
기왕 다 외웠는데. <laughs> 그렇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아, 이야, 그런 또 비하인드가 있었네요.
네. 네, 네.
글쎄요, 2년이 지났습니다. 2년 만에 새롭게 파가니니에 오르시는 어떤 그 감회랄까?
네.
각오랄까? 그런 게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드디어 외운 대사를 <laughs> 좀 장기적으로 <laughs> 공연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점에서 좋고, 그리고 사실은 루치오라는 인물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 마지막에 결국 대사 중에 이 고백서에 서명을 받아서 악마임을 이제 증명 이게 하는 그걸로 재판을 하느님의 온전한 재판을 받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루치오는.
그 일종의 마녀 사냥 같은 거네요.
약간 그런 거죠. 하지만 그거는 죽이는 건 아니에요.
예.
죽이진 않았어요. 근데 그 바티칸에서 이제 루치오는 그때 그런 한번 과거에 어떤 실수를 저지르고 이제 그 일선에서 좀 물러났다고 해야 되나? 예, 좀 조용하게 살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 트라우마 속에서.
네.
근데 실제 이 파가니니가 악마라는 소문이 너무 돌자 이제 바티칸에서 그 인퀴지터들이 다시 파가니니에게 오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 루치오는 여러 가지 양면적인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양면이 아니죠. 다변적인 생각인 건데 자기가 어쩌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데 왜 우리가 수사 다 했는데 갑자기 <laughs> 광수대에서 나와서 가져가 버리고, 예.
<laughs> 강력반이 이제, 예.
그런 것처럼 파가니니가 악마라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다 이 준비를 해놨는데 뺏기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그래 그거를 자기가 악마임을 고백받음으로 인해서 자신이 어떤 과거에 저질렀던 죄를 씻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거기까지는 저도 이제 1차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아. 네.
근데 루치오는 어쩌면 파가니니를 살리고 싶은 걸 수도 있겠다.
오.
왜냐면 바티칸의 사제들은 죽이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가 저지른 실수 때문에 자기의 방어 기제를 더 강하게 만드는 게 사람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네.
그래야만 해. 그래야만 내가 옳아.
그렇죠.
이거를 이 신념으로 살았던 사람인데 결국에 파가니니가 공연을 초대장을 보내요, 루치오한테. 루치오는 계속 악마임을 막 이렇게, 네, 그런데 거기서 정말 이 사람이 악마일까?
쫓고 있었는데.
나는 나의 아집 때문에 이걸 끌고 간 걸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파가니니의 한 대사가 있어요. 이 고백서 서명하지 않으면 당신이 죽는다. 당신이 고백서 서명하고 재판을 받아야 살 수 있다라는 말을 하는데, 이 대사가 저는 굉장히 중요한, 후룩 지나가긴 하지만 중요한 대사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네요.
그게 루치오의 결국에는 버릴 수 없는 인간성인 것인가.
양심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양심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신부이기 전에 인간이라서 갖게 되는 양심이란 걸 좀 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굉장히 그 다면적인 또 캐릭터 분석을 하셔서 이번에 파가니니에서의 신부 역할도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뭐 그러니까 주인공 역인 파가니니를 맡으신 배우께서는 실제로 연주를 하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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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오,
그래서 그 부분이 또 저희 작품의 또 하나의 매력인데, 뮤지컬을 보러 갔는데 바이올린 연주를, 기가 막힌 연주를 또 들을 수 있는, 예, 그런 작품이라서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네요. 이야, 그렇죠. 사실 윤형렬 배우 하면은 노트르담 드 파리에서의 <laughs> 콰지모도 장인이라는 별명이 있으십니다.
아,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팬덤으로 계시고, 근데 이 콰지모도 역할 하신 지가 벌써 몇 년인 거예요? 십몇 년인 거죠?
그쵸. 몇 년? 2007년도에 데뷔를 했으니까 지금 2024년이니까 몇 년이죠?
우와,
한 15년? 14년 된 것 같아요.
세상에.
네.
계속 콰지모도 장인으로서 활동하고 계시고 파가니니와 노트르담 드 파리를 같이 지금 동시 공연 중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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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에서는 파가니니 공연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노틀담 드 파리 지방 투어를 돌고 있죠. 네, 네.
아우, 뭐 노트르담 드 파리 저는 보고 참 많은 생각을 했어요.
예.
새로운 형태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막 멋진 남성분들이 앞에서 공연을 <laughs> 하시는 줄 모르고 들어갔다가, 야, 이렇게 멋지실 수가라는.
예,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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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굉장히 막 몸이 막 이 로봇 같은 막 그런 아크로바터들, 막 댄서들이 많죠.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콰지모도 역할을 하시는 윤 배우께서 이렇게 잘생긴 분인데 이렇게 안 잘생기게 굉장히 분장팀이 어렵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laughs> 네. 아이, 아닙니다. 요즘 분장 기술이 좋아가지고요. 네. 몇 번 이게 찍 하면은 얼굴이 확 찌그러져 <laughs> 보이더라고요.
<laughs> 이야, 그래서 신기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또 그 노래를 워낙 잘하시니까 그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정말 저도 모르게 막 눈물이 나고 몰입이 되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윤배우 하면은 그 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그 곡이 정말 유명하잖아요.
아, 네, 네. 어쩌면 저희의 인생을 바꿔준 노래죠. 네.
네.
그때 2007년도에 뮤지컬 배우로 데뷔하고, 그 전까지는 제가 이제 가수로 데뷔는 했지만 활동을 거의 못하고 있던 시절이었는데 그 2007년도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 첫 라이센스 공연이었어요.
네.
거기에 이제 쿼지모도로 캐스팅이 되면서 저의 인생이 좀 펴지기 시작한 거죠. 네.
아, 근데 사실 되게 지금 편안하게 말씀하셨지만 첫 데뷔작을 주연으로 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네. 정말 행운이었던 거죠, 저한테는.
와.
그때는 그렇게 뭐까지 그게 그런 건지 너무 어리고 철없으니까 그냥 열심히만 했지 그거가 체감되지 않았는데 요즘 이제 저도 이제 꽤 선배가 돼서 후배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런 친구들을 보다 보면 안타까운 경우가 많아요.
네네. 네.
실력도 너무 좋은데 계속 앙상블에서, 물론 앙상블 배우도 너무 훌륭하지만 주연 그 공연 그 연기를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는, 또 이제 제가 학교에서 또 학생들을 가르치고 하다 보니까 정말 학생들은 그 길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하는 경우들도 많더라고요.
아, 훌륭하시지만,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데뷔작부터 사실 주연을 맡으실 만한 이유는 그 탄탄한 실력이 뒷받침이 되셨던 것 같고, 그래서 지금까지 흔들림 없이 정말 콰지모도 하면 윤형렬이 생각날 정도로 탄단 아주 입지를 붙여 놓으셨는데, 뮤지컬 배우는 진짜 노래도 해야 되고 뭐 어떤 때는 춤도 춰야 되고 연기도 해야 되고 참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잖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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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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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럼 나는 작품을 위해서 이것만은 한다, 혹은 이것만은 절대 안 한다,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어. 아, 작품을 위해서요?
네. 그러니까 배우로서.
저는 사실은 작품에서 요하는 게 무엇이든 배우라면 그걸 당연히 이제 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 해낼 자신이 없으면 하면 안 되죠, 그 작품은. <laughs> 네. 그렇지만 뭐 그거 외에 좀 배우로서 언제나 지켜야 되는 게 하나 있다면 그게 이제 끝없는 자기관리?
네.
네. 그게 뭐 당연히 어떤 체형이나 건강도 있겠지만 뭔가 도전하는 그런 마음들, 네, 그게 머물러 있지 않는 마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마음. 우와.
네.
역시 앞으로 전진하는, 늘 약간 꿈꾸고 노력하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굉장히 연기도 하던 대로 하는 거 재미없잖아요. 거기서 아니 이거를 왜 이렇게 생각했지? 라고 깨달아지는 순간 되게 자기 자신이 아 바보 약간 이렇게 생각될 때가 있는 것처럼 항상 더 앞으로 더 생각하고 거기를 그게 최선일까?
네.
뭐 이런 마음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또 제가 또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학구열이 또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아,
박사학위를 받은 뮤지컬 배우가 또 있으신가요?
예, 뭐 최근에는 몇 분 더 생기시긴 했는데 거의 제가 처음이죠.
예, 처음이죠?
예, 예, 제가
어떤 공부를 하신 거예요? 논문도 다 쓰신 거죠?
그렇죠. 예, 저는 이제 문화예술학 박사학위를 땄고요.
와.
예, 그때 논문을, 제 박사학위 논문을 제가 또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로 데뷔를 했으니까 제 박사학위 논문을 뮤지컬 이제 노트르담 드 파리랑 레미제라블을 가지고 썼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와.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제 박사학위 취득 후에 학생들을 가르치고 계시고.
네. 네, 뭐 아직 강사긴 하지만 예, 학교에서 이제 열심히 아이들 가르치고 했고요. 최근에는 좀 쉬고 있어요. 공연이 너무 많았어서 예, 이렇게 해서는 그 공연에도 지장이 가고 아이들도 더 열정적으로 가르칠 수 없겠다 싶어서 지금은 한 학기째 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그렇게까지 학구열, 막 이렇게 공부를 하셨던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 예. 저는 일단은 그 배우라는 직업이 굉장히 짜릿한 직업이기도 하지만 정말 아슬아슬한 직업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어쩔 수 없이 이제 작품이 있으면 이제 일을 하지만 작품이 없으면은 좀 일을 못하고 뭐 그런 그 불안정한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일단은 제가 학교에서 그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계속 언제까지 저를 다 써주실 거란 보장이 없기 때문에 <laughs> 네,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죠.
그렇죠. 한 20년 가능하실 것 같은데, <laughs> 충분히. 네.
근데 이제 좀 그런 것 때문에 그 생각을 해놓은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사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제가 이제 언제까지 계속 주인공을 하는 것보다는 때가 됐을 때 후배들한테 자리를 내주고 제가 좀 더 뒤에서 박수 쳐줄 수 있는 선배가 되려면 좀 그런 부분 제 마음속에 여유가 있어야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공부를 한 것도 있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어찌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이야. 아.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필드와 아카데믹을 다 할 수 있는 배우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어찌 보면 저는 2007년도부터 쭉 필드에서 산 어떤 교육을 받아온 그 선배들, 선생님들 통해서 그리고 수많은 무대를 통해서 직접 쌓아온 경험들이 있는 이제 배우 출신인데, 제가 이제 학위도 따고 공부를 더 해서 그것과 이제 이론을 접목시켜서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다면 정말 뜬구름 잡는 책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책 속에 이런 이야기는 이거야 라고 보여줄 수 있는 스승이 될 수 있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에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아. 아. 네. 그러니까 학생들, 후배들 입장에서는 나의 우상, 정말 내가 저 공연 보면서 나 울었었는데 그랬던 그 관객의 입장이면서 또 꿈을 키웠던 뮤지컬 학도로서 우리 윤형렬 교수님의 수업을 들으면 또 얼마나 설레고 감사할까.
네. <laughs> 아유, 아유, 네.
근데 그런 마음에서 시작하셨다고 하니까 더욱더 감사하네요.
아유.
네, 윤형렬 배우는 2007년에 데뷔를 했습니다. 지금 2024년이에요.
네. 네, 그렇게 됐어요.
세상에 17년의 <laughs> 시간이 흘렀는데 이제 좀 있으면 20주년도 되실 거고.
네. 네. <laughs> 네. 와, 네.
그런데도 아직도 너무나 왕성하고 너무나 절정이고 전성기시고 또 앞으로가 더 기대된단 말이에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 있을까요?
예, 우선은 이제 파가니니가 막 개막을 했으니까 이제 6월 달에 파가니니가 막을 내릴 때까지 이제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한 회 한 회 정말 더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노트르담 드 파리도 그쯤 한 6월 말, 뭐 7월 초까지 지방 공연이 쭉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올해 상반기까지는 계속 콰지모도와 루치오 신부로서 하루하루 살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뭐 내년 귀뜸 좀 해주세요. 2025년.
아, 정해진 게 없어요. 아직은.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나 우리 윤형렬 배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직접 인사를 좀 드려주시죠.
네. <laughs> 네. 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지금 네, 극장 용에서 뮤지컬 파가니니 <laughs> 열심히 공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지금까지 줌인피플 윤형렬 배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아유.
날 루치오 당신의 진정한 아들인 이 몸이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리라. 날 루치오 당신의 진정한 아들인 나에게 무한한 자비를 베푸소서. 나 약한 육체에 깃든 사악한 악마의 영혼 반드시 찾아내 이 손으로 단죄하리라. 그것만이 내가 사는 이유.
신부님, 저 사람은 십자가를 보자마자 끔찍한 비명을 질렀어요.
저도 똑똑히 들었어요.
비명소리, 비명소리!
죽여라 이리의 눈을 가진 자.
저 사람은 악마의 기도문을 외우고 있었어요.
밤새 기도하는 걸 들었습니다.
악마의 소리!
죽여라 뱀의 혀를 가진 자를.
저 사람은 신부님께 기도를 하자 실신했습니다. 저주의 기도, 저주의 기도!
죽여라 악마의 숨결을 가진 자.
저 여자는 1프랑만 줘도 마녀에게 영혼을 팔겠다고 했어요.
타락한 영혼, 타락한 영혼, 죽어라! 죽어라!
죽여라 어둠의 속삭임 뱉은 자.
디스크스루.